네, 안녕하세요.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여덟 시 십오 분이고요. 저는 첫 콜 잡았습니다. 금액은 그렇게 좋은 금액은 아닌데 도착하고 나서 뭐 왠지 콜이 없을 것 같지는 않아서 잡았습니다. 아, 근데 뭔가 잘못 잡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원래 한 일곱 시 반 정도에 판교 가는 게 콜이 떴었는데 만 구천 원에 이코노미로 떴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안 잡았죠. 제가 아무리 판교를 가고 싶어 하지만 그런 가격에는 절대 못 가겠어요. 아, 오늘도 목표는 세 콜인데 과연 세 콜을 탈 수 있을지 영상으로 지켜봐 주세요. 저는 그럼 일단 고객님한테 가겠습니다. 맞나? 안녕하세요.
모두
네? 뭐, 모두요?
싫어, 씨.
아, 네네네. 이걸 일단 접어놨거든요. 차 뺀 다음에 제가 실으려고. 환기 때문에 문 조금 열어놨거든요. 혹시 추우시면 말씀하세요. 바로 닫을게요. 자, 콜파티. 어, 뭐야, 콜파티가 없어? 그럴 리가 없는데, 여기. 네, 지금 첫 번째 콜 끝냈고요. 지금 시각 여덟 시 오십칠 분입니다. 저는 여기 도착하면은 그래도 콜이 좀 많을 줄 알았는데 이 착각했네요, 제가. <laughs> 뭐 콜이 없는 건 아닌데 단가 자체가 말 같지도 않은데? 일단은 안산 쪽이나 안양 쪽으로 빠져가지고 빠르게 두 번째 콜하고 세 번째 콜을 아무거나 이제 보이는 거 좀 단가 좋은 거 잡으려고 했는데 뭐 그런 게 아, 잡을 만한 게 없네요. 야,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 하고요. 어, 타다 너도 없니? 타다야 없네. 아이고, 어디로 가야 되냐? 월곡역이 글쎄요, 원래 이 콜이 좀 있어야 되는 건데 이만 사천 원짜리 지금 이런 걸 탈 수는 없거든요. 제가 <laughs> 뭐가 잘못되었지요.
아, 당연히 콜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잡을 만한 콜이 없어요 지금. 오늘 수요일인데 콜이 없네요. 뭐 이런 거를 잡아서 갈 수도 있는데 아직 시간대가 아홉 시 칠 분이라서 뭔가 잡고 가기에는 애매하고요. 어... 평소에 이 시간에 여기 좀 콜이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하는데 너무 없는데? 다 인천 쪽으로 가는 게 더 많고요. 안산 쪽으로 좀 빠지고 싶은 콜들도 단가 자체가 아이씨, 이런 건 안 가죠. 업단가도 없고, 아, 그냥 집에 가고 싶은 <laughs> 느낌이에요 지금. 바로 저기 월곡역이 눈앞에 보이는데, 하, 망한 것 같네요 오늘은. 네, 오늘은 망했습니다. 느낌 자체가. 여기서 콜 좀 더 보다가 뭐 없으면은 그냥 지하철 타고 복귀하겠습니다. 링컨 아니야? 아, 와, 이 정도란 말이야? 여길 오면 안 됐구나. <laughs> 여기는 주말에 와야 되는 곳인가? 와, 진짜 탈 게 없다. 없으면 말죠 뭐. 아, 부천이라도 가야 되나? 야,
배정되었습니다.
일단 안산으로 가, 갑니다, 저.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안산으로도, <laughs> 안산으로, 일단 안산으로 가서, 네, 네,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 제가 내비 한번 쳐볼게요. 잘못 잡은 것 같은데. 아, 망했다, 오늘 그냥. 여기 분명히 콜 잡을 때는 되게 가까운 곳이었거든요. 근데 막상 또 말을 고객님하고 전화를 했더니 가까운 곳이 아니에요, 생각보다. 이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가야겠네요. 소이동 갔다가 그냥 지하철 타고 복귀하는 방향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이 아홉 시 십사 분인 것 같고요.
오늘 여기 왔던 게 저의 좀 실패의 원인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도착하면 그래도 콜이 이제 콜파티 시간에는 좀 콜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씨, 없어요. 없어요, 콜이. 씨, 당했어요, 당했어. 아, 좀 더 기다릴 걸 그랬나? 초지동 가는 거 맞으세요? 초, 초지동 가는 거 맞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얼마야?
삼만 오천 원이요.
어?
삼만 오천 원?
네, 이거 카드 결제하신 거 같은데? 카드 결제하신 거예요?
아, 내 자동 되지?
네네네.
어, 알았어.
네네.
가자, 지하.
네네.
아, 지하 일 층이야, 지금.
이, 이 지하 일 층에서 없으면 이 층으로 내려와.
네.
아니야.
그럼 착각할 수 있으니까. 나는 지하 이 층에 차 있어.
아니야.
어, 봐봐.
잠깐만, 거기 올라가 볼까
뭐, 잠깐만.
저 내리는 건가요?
아니, 잠깐만. 아, 지하 이 층이다.
그래, 그럴 줄 내가 알아.
어? 왜 그랬지? 나 이, 한 층밖에 안 내린 것 같았는데?
그렇게 다 생각을 해.
아, 여기다 차를 처음 맞췄어, 있네. 모르.
예.
보자.
배터리,
아니야.
눌러봐.
여기야.
눌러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지하 삼이다.
어? 아니야. 그렇게 내려가지 않았어. 내려가고 바로
어, 올라가, 그럼.
여기 반대편에는 없는 건가요? 주차하는 데가? 지하 삼 층까지 있는 것 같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이게 자동으로 닫힌 거예요, 고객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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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웬일이냐? 지하 삼 층까지 안 내려갔어.
그러면 어디, 저는, 저는 모르죠. 근데 사실. 일 층은 아까 아니라고 하시지 않았나요? 여기도 아닌 건가요?
아, 여기 아니야. 그러면 잘못 왔나?
저는 모르죠, 고객님. 그럼 어떡하죠?
아, 여기 아니. 아까 이 층 왔었죠?
네, 지금 여기, 지금 아까 계신 분.
아, 여기 아닌데, 그럼 지하 일 층 한번 가볼게. 지하 일 층이야. 한 번 내려갔었거든. 이 건물 아니라 그러잖아. 아, 여기 있다.
아, 이거예요?
아, 일단은 저기 나가고
네네네.
여기다가 잠깐만 차 붙여놓고.
여기요?
왜 안 돼?
네, 가, 가면 될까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없겠지, 당연히. 저는 오늘 뭘 한 거죠? 지금 시각이 아홉 시 오십구 분이고요. <laughs> 아, 그냥 망했습니다, 오늘은. 오늘도 분명히 콜이 많다고 들었는데 제가 탈만한 콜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출발해서 이제 한 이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렸는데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차 탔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렸죠. 네, 출구 어디야, 씨. 지금 뭐 콜이 뭐 안양 가는 게 있긴 있는데 일단 청라, 서구 뭐 이런 데는 안 갈 거고요. 아, 콜 타고 끝나네요. 이 콜 많은 오늘. 예발상동은 어디야? 씨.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지금 제어콜로 수원 가는 게 보여가지고 잡았는데, 하, 이게 과연 이것까지 타면은 뭐 그렇게 망한 건 아닌데 제휴콜이니까 근데 사실 기대 안 합니다. 근데 지금 콜을 잡았는데 고객님하고 전화 좀 하려고 하거든요. 상황실하고는 연결이 됐는데 고객님하고 또 연락을 해봐야 또 알겠죠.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는 걸릴 것 같아요. 고객님 혹시 괜찮으세요? 빨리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여기서 직, 직진거리니까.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댓글로. 어, 빨리 가는 것보다 안전하게 다니는 게 맞고, 만약에 이렇게 내가 이동을 했는데 이동 중에 만약에 취소가 되면은 그 콜은 제 콜이 아닐다라고 생각을 하면, 또 그 댓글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편하겠더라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지금 시각 열 시 사십사 분이고요. 세 번째 콜 운행 완료했습니다. 콜 한번 볼까요? 지금 이십 킬로미터 설정했을 때 두 개 정도 보이는 것 같네요. 뭐 세 번째 콜 같은 경우에는 제휴콜이었지만 삼만 원이면 수원 나쁘지 않은 금액이거든요. 보통 제가 알고 있는 제휴들은 이만 오천 원 정도가 잘 쳐준 금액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삼만 원이면은 저는 만족하고 올 수 있는 금액이었고요. 물론 거기에 이제 제휴수수료 조금 빠지긴 하지만, 아, 그래도 지하철을 안 타고 수원까지 온 게 어디예요. 거기에 돈도 벌고. 두 번째에서 조금 도착하고 난 다음에 고객이 차를 못 찾아가지고 좀 시간이 좀 많이 버리긴 했지만, 그래서 사실 세 번째 콜은 오늘 없겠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카페에 보니까 오늘도 만 삼천 콜이 넘었던 것 같아서, 그래도 도착지가 초지동이니까 조금 늦어도 집 근처로 가는 콜은 아니어도 그래도 어디라도 한 콜은 더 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도착하고 난 후에는 마땅히 갈 만한 콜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포기하고 있었는데 주차장 입구 딱 나가자마자 제휴로 보이는 수원 가는 콜이 보여가지고 바로 잡았죠. 바로 잡았더니 이렇게 수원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사실 좀 오늘은 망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제 기준에서는 오늘 금액이 세 콜 타고 아주 만족스러운 금액입니다. 뭐 지금 집에 들어가도 열한 시 한 십 분 안에는 들어갈 것 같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이 점 오 단계 이후부터는 저는 항상 일매출이 오만 원으로 소박하게 좀 줄었기 때문에 오늘 그 매출도 달성했고요. 집에도 제가 원하는 시간에 들어가는 편입니다. 뭐 오늘 한 가지 좀, 어, 느꼈던 거는 월곡 쪽을 가면은 분명히 저는 그쪽이 정항이니까 뭐 시화병원 쪽이면은 나름 콜이 많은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막상 도착하니까 콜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당황을 했었는데 그것도 좀 모르겠어요. 사실 거기서 좀 더 존버하면서 기다렸다면은 단가 좋은 콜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거나 저 이렇게 세 번째 콜을 타고 집에 왔기 때문에 두 번째 콜이 좀 조금은 짜증이 났지만 뭐 그렇게만 나쁘지 않은 콜이었던 것 같고요. 이제 저는 여기서 킥보드 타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더 이상 콜 타지 않을 거고요.
날씨가 나올 때는 많이 춥지 않았는데 지금은 또 다시 추워지고 있네요. 더 추워지기 전에 저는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네, 숭이츄입니다. 지금 시각 열한 시 십 분이고요. 저는 집 근처로 왔습니다. 오늘은 총 세 콜 탔고요. 금액은 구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거기에 수수료 떼고 제휴 수수료 떼면은 제가 실질적으로 벌어들인 금액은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첫 콜을 어제랑 비슷하게 여덟 시 한 이십 분 정도에 잡았던 것 같은데 뭐 어제랑 비슷하게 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운 좋게 세 번째 콜이 수원 복귀 콜이어서 그나마 망하는 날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뭐 세 콜밖에 못 탔지만 만족하고 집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세 콜이나 타서 단독 배정권이 두 개나 생겼어요. 내일은 좀 더 좋은 콜 잡지 않을까 싶기도 하는데 내일은 또 비 온다는 소리가 있어요. 저는 비 올 때는 거의 안 나가는 편이거든요, 대리 일을. 내일 비가 좀 아침에만 좀 왔으면 좋겠는데 뭐 오후까지 온다고 뉴스를 봤던 것 같은데 내일은 한번 상황 봐서 대리를 나오던지 쉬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카카오 프로 서비스는 이번 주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가입해볼까 생각이 들어요. 음, 뭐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프로 서비스를 써서 좀 더 좋은 콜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아, 사실 근데 프로 서비스 해지한 게 좀 의미가 없는 것도 있었고 이 점 오 단계 이후부터는, 그리고 제휴콜을 보기 싫어가지고 해지했던 것도 있습니다. 근데 막상 해지하고 나니까 <laughs> 제휴콜도 보이더라고요, 프로 서비스를 가입 안 해도. 아무튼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 내일은 비가 아침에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